2024년 대한민국 자치발전 대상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박병건 원장님은 1994년 설립 때부터 한국자치발전연구원에서 활동하셨으며 공동운영체인 통일교육개발연구원의 원장도 겸하고 계십니다.
대한민국 자치발전 대상은 2017년부터 지방자치 발전을 장려하기 위해 지방자치 발전에 기여한 개인과 기관을 선정하여 수여하고 있습니다. 지방자치 발전에는 다양한 분야의 노력이 필요하고 이러한 노력과 성과를 인정하고 칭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잘하신 일은 누군가 잘했다 말하는 의미로 이 상을 드립니다. 여기에 계신 수상자와 축하하러 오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안녕을 기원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토진관 고모님은 가천대학교 부총장, 새마을운동 중앙회 회장, 한국지방자치학회 회장, 한국지역개발학회 회장을 역임하시는 등 우리나라 지방자치 및 지역개발 분야의 석학이십니다.
앞으로 지방자치단체가 환경적 가치와 사회적 가치와 거버넌스를 잘 실천해서 결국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도 더 앞서갈 수 있는 그런 모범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하는 생각을 하고 그런 가치 실현에 함께 해 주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한국지방자치학회는 1988년 12월 창립된 이후 지방자치 부활의 이론적인 토대를 마련했을 뿐만이 아니라 지금까지 지방자치 실현을 이루는 데 크게 이바지하고 있는 지방자치 분야의 학술단체입니다.
지방자치의 발전과 분권형 국가의 실현을 위해서는 우리 모두 함께 협력하고 지혜를 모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열정과 노력은 대한민국이 분권형 국가로의 전환을 통해 혁신을 이루고 보다 나은 사회를 만들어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김순우 위원장님은 자치분권위원회 위원장을 역임하시고 대학교에서 오랫동안 후진 양성에 힘써오신 우리나라 지방자치의 전문가이십니다.
주민주권의 자치분권 2.0 시대는 자기 결정, 자기 책임, 자기 부담의 3대 원리가 작동하는 지방자치를 추구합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보여주신 노력의 결과가 대한민국의 지방자치와 지방분권의 발전은 물론 대한민국 발전에 크게 기여하는 디딤돌이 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김구연 의원님은 전국 최초 첨단 식품기술산업 육성 지원 조례안 등을 대표 발의하고 청년 농업인 지원 확대 등 5분 자유 발언을 통한 집행부 정책 제안과 의료, 치안, 교육 서비스 등 도민이 체감할 수 있는 실질적인 정책 변화를 요구해왔으며 입법평가위원회 위원으로도 활동하셨습니다.
2024년 대한민국 자치발전 대상 광역부문 경상남도의회 김구연 의원. 창의와 혁신을 통해 우리나라 지방자치 발전에 기여한 공로에 대하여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2024년 9월 25일 한국자치발전연구원 원장 박병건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좋고 훌륭한 상을 주셔서 앞으로 더 열심히 의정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청년 농업인과 농업인들을 위해서 더 많은 관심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